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크로스오버 그룹 포레스텔라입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아름다운 날씨. 우리 가을에 이렇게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우리 대전 예술의 전당 이십 주년을 기념한 음악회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니, 저희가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 첫 번째 일 집 에볼루션 콘서트를 여기서 한번 했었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정말 오랜만에 대전 예술의 전당을 방문했는데 그래도 멤버들 각자 개인 인사 한 번씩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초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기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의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 고우림입니다.
아, 오늘 정말 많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계신데요.
네.
아까 낮에 리허설 할 때부터 아, 여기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제가 저희는 그때 막 일집 준비하고 한다고 사실 이 밖을 나올 수도 없었어요. 그때는 막 너무 신인이어가지고.
네, 정말 치열했죠 그때는.
네, 아, 그때는 저희가 막 여기서 쟁반도 나르고요, 막 셔츠 입고 트로트도 막 하고 했었거든요.
네.
아, 근데 제가 약간 고질병이 좀 있어요. 이렇게 예술의 전당 이렇게 이름이 좀 있는 곳에 오게 되면은 저도 모르게 자꾸 얌전해져요. 아니라고요? 아, 아니라고요?
어, 맞아요. 약간 좀 그런,
그래서 약간 멘트가 좀 약간 버벅, 버벅여요, 항상.
어, 그래요.
네.
맞아요.
그 제 본능이, 아, 그래도 제가 좀 클래식을 했던 사람인데.
네. 아, 역시나 이렇게 맞지 않는 옷을 입으면 이렇게 된다는 걸 몸소 보여주시네요.
<laughs> 예, 맞아요, 맞아요.
좀 편하게, 오늘은 또 편하게 이런 음악을 즐기기 위한 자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좀 단추도 좀 풀고, 예,
아, 네.
그래요, 네.
오늘 너무 제가, 어, 너무 격식을 차리려고 하네요.
맞아, 그렇죠.
그리고 예술의 전당 실내가 아니라 실외니까 조금 더 오픈된 마인드로 나오죠.
네. 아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아니, 그리고 우리 예술의 전당, 대전 예술의 전당이 특히 진짜 도전적인 그런 프로그램들을 굉장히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관계자분들이 굉장히 고심을 많이 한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번 생일 주간, 우리, 우리 대전 예당의 생일 주간에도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들이 쫙 깔려 있단 말이죠. 근데 저희가 여기서 또 클래식스러운 곡들만 할 수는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 당시에 좀 파격적이었던 곡이었던 다음 곡을 좀 불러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요, 퀸의 보헤미안 랩소디 들려드리겠습니다.